안녕하세요. 이거는 단풍나무 묘목입니다. 여름에 단풍나무 묘목 심으면은 거의 죽죠. 안 죽게 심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단풍나무 묘목 같은 거는 뭐 분이 없기 때문에 거의 죽습니다. 잘못 심으면요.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요, 캐서 단풍나무를 캐 가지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뿌리가 마르기 때문에 죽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뿌리를 물을 뿌려주고요. 이런 무슨 면 같은 걸로 이렇게 적셔서 덮어주면은요, 갖고 다니면서 심으면은 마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덩이를 파가지고 구덩이 속에 물을 흠뻑 주고 나무를 하나씩 하나씩 심으면서 물을 주면서 심으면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. 이 단풍나무 묘목은 지금 4년, 뭐 4년생, 뭐 3년, 4년씩 된 거예요. 뭐 나무 틈새에서 떨어져서 자연히 난 거고요. 제가 이거를 지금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뭐 봄에 심으면 다 사는데 요즘에 심으면 살기가 힘들어요. 근데 물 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제가 요거를 죽지 않는 방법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뿌리가 한 요 정도 돼요. 여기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구덩이를 파고요. 한 삽 정도만 파면 됩니다. 옛날에 음력으로 6월 달에는 깔고 앉은 방석도 안 옮긴다 그랬죠. 나무 옮겨 심으면 여름에 음력으로 6월 달에는 다 죽습니다. 묘목이라 살 수 있어요. 나무가 크면은 거의 죽습니다. 그러니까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묘목도 살고 안 살고 합니다. 이렇게 듬뿍 줘야 돼요. 모든 작물도 마찬가지예요. 더울 때 주면은 살기가 힘듭니다. 제가 이거 물 빠질 때까지요, 요거를 여기다 담궈 놓겠습니다. 물 빠질 때까지요.
물이 이렇게 거의 다 스며들었으면요. 물이 이제 거의 다 스며들었고요. 제가 단풍나무 묘목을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. 요 정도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요쪽이 그 보는 쪽에서 얼굴입니다. 이게 얼굴이고요. 단풍나무는 뿌럭지가 많아서 거의 잘 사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하고 제가 흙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하고 흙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단풍나무를 이제 이렇게 했고요. 이제 흙을 덮어줍니다. 물을 한번 이제 더 줘주겠습니다. 흠뻑 물을 줘줘야 돼요. 여름에 뭐 큰 나무 같은 건 심으면 죽지만요, 이런 묘목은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죽고 살고 합니다. 이렇게 해줬고요. 바람이, 지금 바람이 이렇게 속에서 부글부글 올라와야 돼. 바람이 있으면 안 돼. 이렇게 찔러주면요, 공기층이 없어져 가지고, 이제 흠뻑 줬어요, 물을요. 이제 물이 약간 빠지면은 흙으로 덮어주겠습니다. 이제 물이 거의 다 빠졌고요. 제가 여기다가 이제 흙으로 한번 덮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흙으로 이제 옆에 물 두덩만 살짝 만들어 주면요, 굉장히 잘 삽니다. 요렇게 해주면요, 물을 충분히 줬기 때문에, 별도로 굉장히 가물면은 뭐 물은 뭐 단풍나무 같은 건 물을 이렇게 한번씩 주면요 굉장히 잘 자라고요. 그리고 하나 주의할 점은요, 이런 묘목 같은 거 심을 때는 거름기가 있으면 많으면은 나무가 죽습니다. 그러니까 거름 없는 흙으로 해서 해주고, 이제 뿌리가 그 흙에 적응하고요. 이전해 가지고 새 뿌리 내리고 이랬을 때 그때 거름제 있는 거름을 조금씩 나무에 주는 거름을 주면요, 굉장히 잘 자랍니다.
제가 단풍나무 이제 다 심었고요. 이제 뿌리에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여름에는 살고 죽고 하는데요. 큰 나무들은 죽습니다. 여름에 옮기면은. 그렇지만 이런 묘목은 몇 년짜리면 3년, 4년 이런 거는 분이 없어도요. 뿌리만 말리지 않고 잘 이전해서 마르지 않게 뿌리를 무슨 부지포 같은 데다가 적셔서 거기다 뿌리를 싸 가지고 옮겨 다니면서 하나씩 심으면요, 절대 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심은 거, 이 묘목 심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요즘에는 뿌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손상이 되기 때문에요, 반드시 뿌리가 손상된 것만큼 가지를 잘라줘야 돼요. 아무리 어리지만 가지를 그래도 한 30% 이상은 잘라줘야 됩니다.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하나 심어 봤고요. 여기도 이렇게 자르고 하나 심었어요. 일로 해서 쭉 해가지고 한 29그루 정도 심었습니다. 요거는 복자기 나무고요. 복자기 나무랑 단풍나무 한 29그루 정도 심어 봤고요. 이런 식으로 가지 뿌리가 손상된 것만큼 가지 쳐주고 물 잘 주고, 바람 안 들어가게요. 흙에 뿌리 부분에 바람 안 들어가게 잘만 하면요, 100% 묘목들은 다 삽니다. 단풍나무 여름에 묘목 심는 거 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 봤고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삽니다. 여름에도 단풍나무 묘목은 잘만 옮겨 심으면 다 사니까요. 여건이 그렇게 돼가지고 옮겨 심을 때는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